아, 계곡, 이 하천, 아, 이런데 여름에 와야 되는데 딱 여기서 그냥, 어? 백숙 먹으면서. 야, 오랜만에 또 포천 와보니까 좋은데? 야, 옛날하고 많이 바뀌었다. 아유, 좋다 여기.
오셨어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Happy New Year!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아, 갑진년 푸른 용의 해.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예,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선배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먹피디도 새해 복 많이 받고.
감사합니다.
예.
새해라 그런지 좀 텐션이 많이 올라가셨네요.
아, 아무래도 그 올해가 갑진년 푸른 용의 해, 또 나의 해 아닙니까?
선배님 용띠예요?
아, 용띠가 아니라 내가 수드래곤이니까 용의 해, 딱 나한테 맞는 그런 해죠.
아,
예.
혹시 올해 뭐 계획 같은 거 있어요?
올해 이제 둘째.
둘째요?
예.
어, 진짜? 형수님이랑 허락,
아니, 내 계획이에요.
이거 나가도 되는 거죠, 방송에?
뭐 어때?
어,
<laughs> 아니, 내가 뭐, 뭐 잘못했어?
역시 가부장적이시네요.
예?
<laughs>
<laughs> 뭐 될지 모르겠지만. 네.
오늘 혹시 뭐 드시는지 아세요?
뭐, 아, 여기 제가 군대 생활을 이쪽 지역에서 했어요. 포천, 산정호수, 뭐 운천 요쪽.
어, 음.
네, 그래서 이쪽 뭐 삼계탕, 오딱, 백숙, 붕어찜 뭐 이런 게 유명하죠, 여기.
선배님 말씀하신 메뉴 다 보양식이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새해 맞이해서 오늘 초보양식 특집으로 마련했어요.
오, 초보양식은 뭐야? 어마어마한 보양식?
그렇죠. 생각지도 못한 보양식을 먹으러 갈 건데, 또 보양식이 뭔지 모르시잖아요, 지금.
오,
그걸 맞춰야지 이제 또 보양식이랑 같이 먹을 맛도리템을 드릴 거란 말이죠.
음. 오,
네, 그래서 이제 보양식에 대한 힌트를 좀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먼저 이게 동물인데, 네, 이 동물의 울음소리를 제가 먼저 들려드릴게요.
알았어. 동물 잡는 거야, 뭐야?
아세요? 이, 이게 울음소리예요.
소? 소 같기도 하고. 우, 응?
처음 들어보신 소리죠?
네. 이렇게 운다고?
네, 이렇게 울어요, 이 동물이.
새? 기러기?
아니에요. 그냥 동물이에요.
모르겠는데, 이 울음소리 들어보질 못해갖고.
근데 울음소리 들어도 모르시겠잖아요.
네, 뭐 들어보질 못했는데.
그러면은 손 한번 벌려보시겠어요?
손?
네.
손. 뭐야?
에이? 뭐야?
무슨 벌레인 줄 아세요?
장수?
장수랑 비슷한 애.
장수랑 비슷하네? 장수하늘소, 풍뎅이.
그런 거 말고 그 싸움하는 애들 있잖아요, 벌레 중에.
에? 싸움하는 벌레?
네. 그 뿔 가지고 싸움을 하잖아요.
네.
그 벌레 모르시겠어요?
뿔 갖고 싸움하는 벌레가 뭐야? 이런 벌레 같은 문제를 내고 그래. 어? 벌레를 먹는 건 아닐 거 아니야.
그, 그 벌레는 사슴벌레예요.
네. 아, 사슴벌레.
네. 그럼 오늘 정답이 뭘 것 같아요?
아, 사슴!
네.
어, 나 사슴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거의 이제 사장님 피셜은 유일한 곳이라고 해요, 사슴고기를 파는.
오,
그래서 사슴 플러스 또 다른 보양식을 해서 두 가지 보양식을 먹을 거예요.
어, 사슴도 먹는구나. 나는 사슴 피만 먹는 줄 알았는데, 사슴, 사슴 하면 녹용.
그쵸, 녹용이 유명하죠.
어, 고기를, 아, 파는 곳이 있구나.
직접 농장까지 운영해서 바로 직송하는 곳이기 때문에, 네, 그걸 한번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오, 아, 완전 보양식이네, 진짜.
네. 지금 여기 앞에 바로 좀만 걸어가면 더 있거든요.
네,
네, 한번 가시죠.
갑시다. 아까 우는 게 사슴? 아, 여기구나. 사슴. 와, 사슴을 파는 데가 진짜 있네. 진짜 이런 거를 평소에 뭐 자주 먹어보질 못하니까.
그쵸.
너도 너무 궁금해. 어떤 맛인지. 예, 사슴.
여기 되게 유명인들도 많이 왔다 갔던 곳이라서, 네, 되게 많이
그래? 아, 내가 안 왔는데?
그래서 오늘 오시는 거잖아요. <laughs>
<laughs> 아, 유명인들이, 셀럽들이 좋아하는 맛집.
네네네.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오, 예. 갑시다. 오, 사슴.
메뉴판 한번 보실까요?
예. 아, 흑염소와 사슴, 수육, 전골, 무침, 탕. 하긴 먹어보질 않았으니까. 사장님, 사장님!
네.
주문할게요. 아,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예, 안녕하세요.
네.
예.
보니까 흑염소하고 사슴이 있는데 맛이 좀 어떤 차이가 있어요?
네. 어, 흑염소는 좀 부드럽고요.
흑염소는? 네.
사슴은 쫀득쫀득한 맛이 있어요.
아, 쫀득, 쫀득하다고요?
예, 예, 쫀득쫀득한 맛이 있는데, 어, 사슴 고기에는 녹용 성분이 이십육 퍼센트나 들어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소, 아니, 뿌리는데 몸 자체에도, 고기 자체에도 녹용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어떻게 들어갔지? 뿔이 여기 있는데?
이십육 퍼센트나.
아, 그래요?
그러게 그게 이제 입증이 된 거예요.
손님들이 어느 거 더 찾아요?
요게 한 육십 퍼센트. 요게, 예, 예, 더 찾아야죠.
아, 흑염소를 더 찾아요?
많이, 많이 그거 돼 있으니까.
어,
예, 요거는 한 사십 퍼센트. 어, 여기는 이제 매니아들이, 진짜 매니아들이 와서 먹고 그러죠.
어떤 게 더 남아요?
오늘은 이렇게 하시죠.
돈이? 어, 어느 게 더 수익이 좋아요?
돈이,
뭐,
이, 이것도, 이것도 수입이 괜찮아요. 이것도.
아, 사슴이 더 짭짤해요?
예, 예.
네. 사슴으로 할까요, 그럼?
내가 사슴을 해가 노, 노, 녹용도 팔고 하니까. 예.
<laughs>
그러니까 오늘은 이렇게 하죠, 뭐. 요거 반, 요거 반.
아, 반반씩?
반반씩.
원래 그렇게 안 팔죠?
아, 그것도 해줍니다. 아, 예.
아, 해줘요? 아, 그렇지. 양쪽 다 맛을 봐야 되니까.
예, 예, 예. 양쪽 요렇게 그림처럼 양쪽 반반씩 해갖고,
오, 예, 반반 수육하고요.
예.
그러면은 전골은 어떻게?
그 전골은 따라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아, 같이 나와요?
예, 예, 예.
세트로?
수 세트로 먹으면 하면 다 세트로 나와요.
오, 무침은 뭐예요, 무침?
무침은 요, 그, 예, 요래 해갖고 또 따로 요, 여기, 여기 위에다가 이 고기 빼고 무친 고기를 넣어갖고 또 나와요.
이것도 같이 나와요? 세트로?
그렇게.
뭐 다 나오네요.
예.
무침도 나오고 전골도 나오고 수육도 나오고.
예, 다 세트로 다 나와요.
오, 이거 먹으면 뭐 어디가 좋아하세요?
이거 면역력 강화에도 좋고, 예, 예, 남자들도 그렇고, 녹용은 먹으면 겨울에 추위를 안 타요.
아, 면역력. 아, 그래요?
예. 나는 삼, 사 년에 한 번씩 녹용을 먹어요. 그래서 내가 이, 지금까지도 이래 체력 유지하는 거예요, 지금.
오. 이 고기는 뭐 직접 목장을 하세요? 아니면은 뭐?
하죠. 예, 예, 예.
아, 목장을 하세요?
농장을 갖다 직영, 직영, 예, 직영 농장에서 다 나오는 거예요.
아, 농장 하세요? 아, 흑염소
내가 이십오 년 됐어요, 이거 한 지가.
어떻게 하다가 이 흑염소를 요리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 거예요?
사슴 고기는 보통 고기를 하는 게 아니고 뿔을, 녹용을 생산하기 위해서 사슴을 키우는데, 사슴이 새끼가 나오는데 쑥놈이 나오면 쓸 수 있지만 암놈이 나오면 처리 곤란이야. 중탄 거밖에 못하니까 고기를 쓸 수가 없어. 그래서 내가 창안한, 창안한 게, 아, 이걸 갖다가 암놈을 갖다가 고기를 한번 만들어 보자 생각해갖고 수육도 만들었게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스테이크까지 이제 생각할 거예요. 그러면 이 사슴만 되면, 고구마까지만 해버리면 사슴 고기도 이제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앞으로 식문화에 큰 획을 그을 수 있도록 내가 사슴 고기를 할 거예요.